샬롬. Happy New Year in the Lord. 이제 2022년 새해가 밝았고 벌써 첫날이 지났는데 첫 주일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됩니다. 지난해에 있었던 모든 답답하고 슬프고 억울했던 것은 이제 역사의 뒤안길에 다 떠 넘기시고 이제는 우리 앞에 닥쳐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소망, 새로운 관심 속에서 나와 여러분이 은혜를 얻기로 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이 말씀은 정지한 상태가 아니라 역동적으로 계속 살아 움직이는 말씀입니다. 어제 우리가 있었고 슬프고 답답할지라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로 새로운 축복과 소망과 기쁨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소망 세 가지 관심에 대해서 우리가 2022년에는 세상 사람들의 관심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관심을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사람마다 은사가 달라요. 어떤 사람은 다 세상 관심 접어들고 선교사의 길, 전도자의 길을 가는 것이지만 나는 다 여러분이 그렇게 가지를 원치는 않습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학교에서, 일터에서 모든 사람이 삶에서 하나님께 주신 나와 여러분만의 독특한 비전과 미션이 있습니다. 삶 속에서 발견하시기 원합니다. 근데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은 더 뛰어나고 새로운 지식과 뭔가 내게 유익을 얻으려고 노력하죠. 유익을 얻는 건 좋습니다. 지식을 얻는 건 좋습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을 향했으면 좋은데 사도행전에 보게 되면 바울 당시에도 아덴 사람, 그 당시 가장 번영했던 지역에서도 이방인들이 많았고 새로운 문화나 문물들이 들어올 때 그들의 관심은 new, 새로운 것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그 새로운 것이 영혼을 인도하고 소망을 주고 삶의 인생의 목적을 준다면 좋겠지만 그냥 새로운 것, 새로운 학문의 세계만 관심을 두고 다른 것은 신경을 쓰지 않은 거죠. 현대와 비슷합니다. 너무나 첨단들이 많죠. 전화기, 5년 전 전화기 지금도 쓸 수 있지만 새로운 모델이 나오면 관심을 갖고 컴퓨터도 마찬가지고 새로운 전자제품은 다들 바꾸고 그것이 유행이라 생각합니다. 꼭 그럴까요? 그 전화기로 생명을 살리거나 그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전자기기로 누구를 도울 수 있다면 그것이 더 유익한 것이 아닐까요? 관심을 좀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현재처럼 미래가 불투명하게 되면 물질이나 먹고 사는 것에 관심이 많습니다. 이사야 말씀에 보면 답답한 사람, 수천 년 전에도 사람들은 그랬어요. 부동산 투기를 하고 집 투기를 했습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며 집을 산 것에 전토를 땅을 또 더하고 집 한 채가 있는데 또 집을 더하고 빈틈이 없을 정도로 잔뜩 했는데 중요한 것은 누가 거기 거하느냐.
홀로 거한다는 거예요. 사람 마음을 나서 홀로 거주하고 나만 챙기고 나만 편하려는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화 있을진저. 열심히 벌고 열심히 전토를 집을 따고 땅을 샀지만 그곳을 이용해서 하나님의 사역이나 이웃사랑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나만 홀로 있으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화가 있을진저는 어리석은 사람들의 결말을 이미 증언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베리아 사람들처럼 됐습니다. 하면 되겠습니다. 베리아 지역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전할 때 마음이 열린 마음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선포드리는 말씀일 때 열린 마음으로 받으십시오. 말은 그렇지만 나는 안 돼. 복음의 성경은 그렇지만 나는 실패하고 나는 안 되고 나는 뭔가 어려워라고 하는 그런 까칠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길을 여시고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거라고 말씀을 선포하시면 내 능력과 내 환경과 경우는 도저히 안 되겠지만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실 거다, 이렇게 비기를 원합니다. 기도합니다. 2022년에는 모든 미혼의 형제 자매들이 기적처럼 운명처럼 축복 같은 만남 만나서 아름다운 가정을 꾸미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열린 마음으로 그런 날이 올 줄 보고 말씀도 보고 묵상하면서 성경을 읽고 쓰고 상고하십시오. 그럴 때 여러분에겐 새로운 삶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저 예전의 마음으로 옹색하고 꼬인 마음으로 보면 세상은 여전히 꼬여있고 실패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던 말씀을 보게 되면 새로운 세상이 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얽어매였던 것에 죽었으므로 하나님께서 그 율법에서 해방시켰던 것을 보십시오. 율법이라는 것은 우리의 경험과 관심과 모든 능력 것에 얽어매인 것입니다. 나는 안 돼. 나는 부족해. 나는 어쩔 수 없어라는 그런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만드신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어제 보스턴에서는 1월 1일에 드물게 찰스강에 물안개가 잔뜩 피어 있습니다. 1월 1일 어떨까요? 보통 찰스강이 꽁꽁꽁 얼어붙었습니다. 근데 환경이 문제가 있는지 어쨌든 간에 1월 1일 날 50도가 넘는 것에 대해서 찰스강이 물안개 잔뜩 껴가지고 앞이 안 보일 정도로 정말 멋진 장관을 이뤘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알 수 있을까요? 알지 못합니다. 준비했다고 넉넉한 것이 아니고 부족했다고 실패하는 것이 아닙니다. 최선은 다하되 하나님께 맡기며 우리의 답답한 환경을 새롭게 끌어주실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찬양하시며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죄 문제도 답답한 문제도 그 모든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속량으로 말미암아 2000 전의 사람이나 그전 이전의 사람이나 지금의 사람이나 다 사람은 똑같아요. 먹고 마시고 자고 싸우고 다투고 옹색하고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제는 이런 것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극단적인 기적적인 해결 방법이 뭐였습니까? 그 모든 것 다 끌어안고 십자가에 올라가셨잖아요. 내가 대신 죽음으로 인해서 이 쇠사슬을 끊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끊어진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의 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거친 풍파 바라보고 건너가지 못하는 거예요. 지금 다리를 건너가지 못하고 세상 속에서 지금 묻혀 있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나갈 수 있으니까 소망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둘러싼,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지기 쉬운 것에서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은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내가 잘한 것이 아니에요. 내 능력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포하시고 인도하시겠다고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해방된 마음, 죄 문제만 해결됐다고 맨날 이렇게 종교성으로 스스로 옥매이지 마세요. 그건 사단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은 복음의 전도자들이나 능력 있는 사람들이 그들이 위대한 일을 했던 것은 자신의 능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 설교 못했습니다. 모세 말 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 성격들 못했어요. 그런데 위대한 일을 한 것이 뭡니까? 성령 하나님께 맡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까칠한 것을 들어서 쓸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궤를 담는 나무가 무슨 나무로 쓰신 줄 아십니까? 가시나무로 썼습니다. 가시나무에 옹이가 진 가시 다 제거하고 그나마라도 백향목 나무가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그 단단한 나무 아닙니까? 단단하지 않으니까 그에다 금칠을 덮여서 완전히 모양을 바꿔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는 법궤를 쓴 것을 기억하시고 2022년엔 내 안에 가시가 있었던 것, 옹이가 있었던 것, 거칠었던 것, 물렸던 것 다 성령의 칼로 다 베어버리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서 살겠다고 그렇게 소망을 가지고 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새로운 소망일 때 우리에게 축복이 열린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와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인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만들어진 창조물입니다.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부족하고 우리가 연약하다고 느낄 때마다 주를 바라볼 때마다 하나님은 계속해서 덧입혀서 새롭게 새롭게 만들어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은 의롭지만 아직은 예수 그리스도만큼 성화된 완벽한 존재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은 받았지만 한 천국에 들어간 것이 아닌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매일매일같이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하나님 바라보 산 것처럼 이제는 내 안에 사는 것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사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와 여러분이 올 한 해는 찬양하는 입술, 감사하는 입술, 소망과 비전을 선포하는 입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만드신 새로운 길을 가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죄 때문에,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께 갈 수 없는 것을 휘장을 가로지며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축복의 길, 생명의 길을 만드신 것을 믿고 우리가 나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이미 우연의 일치가 아닌 예언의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심을 인하여 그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겐 그와 같은 능력을 덧입힐 수 있는 것을, 그래서 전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이방인의 빛을 전해서 축복의 구원의 빛이 전달된 것을 이미 예언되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무엇이 참된 길일까요? 여러분은 다 각자 직업도 전공도 배경도 다릅니다. 그러나 그 다양성 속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예수님의 말씀, 그 길을 따라가시면 되는 것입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사람을 통해서, 물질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내 삶의 가치를 찾는다고 하면 그때마다 넘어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이 되는 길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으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님이 나와 함께 계신 걸 믿는다면 그리스도가 죽음 가운데 부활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죄에서, 연약함에서, 답답함에서 부활해서 새롭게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새로운 생명, 새로운 능력, 새로운 소망을 가진 귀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예전에 우리를 괴롭혔던 죄들, 사람마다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식탐의 죄가 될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성에 대해 죄가 있고, 어떤 사람은 물질에 대해 있고, 어떤 사람은 과거에 대해서 죄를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 모든 것에서 죄에 대해서 다 죽은 자처럼 여기고 하나님 안에서 새롭게 살아난 사람인 것을 믿고 새로운 소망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런 2022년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크리스찬들 중에서 self-esteem, dignity가 무척 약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겸손하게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라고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제 상분은 천국을 이어받은 그리스도 예수의 상속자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신문에 큰 재벌 2세, 3세를 하면 굉장히 와 하고 쳐다보게 됩니다. 얼마나 부럽겠어요. 자기가 노력하지 않아도 날 때부터 금수저가 아니라 다이아몬드 수저를 물고 나와서 도저히 출발선상이 다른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근데 그 사람들도 찾아올 수 없는 것이 뭐냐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상속자요 하나님의 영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는 것처럼 우리도 영광을 받을 것이고 그리스도 예수가 사명을 위해서 때로는 고난도 받고 멸시도 받고 핍박도 받은 것처럼 우리도 크리스찬들이 멸시도 고난도 핍박도 받는 것입니다. 어떤 성도가 그랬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남보다 늦게 갈까요? 제가 한마디 했습니다. 우리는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남보다 빨리 가려고 하는 것이 또 이유가 있겠지만 그러나 늦게 가면서도 핍박받으면서 조롱받으면서도 우리의 dignity, 우리의 퓨리티를 순수성을 지켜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 번 기도도 간증도 말씀에서 증거했지만 우리는 이 말세 때 우리 삶 전체로, 교회에서만이 아니라 우리 삶 전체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빛과 소금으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역사가 죄속함의 역사 있게 하는 것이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같이 믿는 사람들이지만 세상 삶 인류를 통해서 시험받고 힘든 사람들에겐 다시 위로와 소망을 받게 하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는 것이 나와 여러분의 사명인 것입니다. 우리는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부르기 전까지는 이 땅에 살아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에겐 새로운 소망이 있습니다. 참된 관심을 가지십시오. 여러분이 무엇을 하든 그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사역의 직업과 일의 비전이 하나님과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어떻게 선한 영향을 미치는지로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소망이 있으면 우리에겐 새로운 세상이 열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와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받은 사람이라 이 영광과 dignity를 굳건하게 미치시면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 수가 있는 것입니다. 큰 자가 작은 자에게, 부한 자가 가난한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국의 유업을 받은 강한 자요, 큰 자요, 넉넉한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을 베푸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기다리고 인내하시며 우리가 용서받은 것처럼 그들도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을 때까지 사랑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그런 부족하고 말도 안 되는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둘러싼 모든 죄와 허물을 다 용서하시고 둘러싼 사슬을 해방시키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인도하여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것이 새로운 소망이고 이것이 새로운 축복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하나님 안에서 한 걸음 한 걸음 더욱더 거룩하고 온전하고 감사와 찬양하는 삶 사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기에, 하나님의 베푸신 사랑을 깨닫지 못하기에 세상 속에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이 죄짓지 않고 범죄하지 않고 고통받지 않는 축복의 길로 돌아설 수 있도록 아버지 우리를 사용하여 주셔서 그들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며 사랑의 복음을 전해서 함께 축복의 대열로 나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들의 믿지 않는 가족과 이웃과 친구들에게 참된 복음이 전하되어 그 모든 사람들도 축복의 대열에 동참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